네, 안녕하세요. 어, 왼쪽에 보이는 사람 미래에셋 회장, 음, 박현주회장이죠. 음, 예, 뭐 젊었을 때 인연은 있- 인연은 있고 정말 아, 뭐 그때도 제가 아, 참 멋있다 저 친구는. 저보다 나이는 두 살 많죠. 한 살 많은가 두 살 많은가 그런데 아무튼 아주 멋있는 친구죠. 그리고 기업도 잘하고 있고 정말 멋지게 잘하고 있죠. 그랬는데 어, 어제 뉴스를 보다 보니까 암호화폐 거래소를 인수하겠다라는 거예요. 돈 냄새 잘 맡거든요. 에, 그러니까 어떤 회사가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가라는 거를 잘 보고 창업자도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그런 거를 잘 보죠. 어, 아랫사람들도 그때 이제 어, 최현만 사장하고 초창기에 같이 할 때도 그 일하는 방식을 가지고 얘기를 했죠. 아, 일하는 방식을 보고 얘기했고 저보고도 이제 뭐 한번 그런 소리를 한 적도 있고 아무튼 뭐 그런데 암호화폐 거래소를 인수한다? 왜 그 거래소를 인수하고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뭐고 어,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보고 어, 비트코인을 어떻게 보고 이런 거를 쭉 보다가 보니까 제가 알기로 전 뭐 처음부터 그 청대어 팡 박사하고 어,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를 계속 보고 그 사람들의 인터뷰는 찾아다니면서 이제 어떤 사람들인가 그게 이제 그런 거죠. 일하는 거를 보고 사람을 본다, 창업자를 본다. 그게 이제 사람 공부하고 돈 공부인데 사람 공부하고 돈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어디 가서 배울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 나이가 들으니까 이제 조금 조금 알게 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아직까지 그 파이코인 부부들에 대한 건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알더블유에이 토큰에 관심을 가지고 암호화폐 거래소에 인수를 하겠다라는 박현주회장의 안목은, 그리고 또 지금 부동산을 팔고 있다. 음, 이런 안목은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랑 저는 생각만 하, 생각만 뭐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뭐 팔 수 있는 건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살 수 있는 큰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야, 파이코인하고 참 비슷하다. 이제 그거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떤 회, 어떤 암호화폐 거래소를 인수하겠다 그랬냐면 로빈후드 거래소를 인수하겠다 그랬어요. 이 로빈후드 거래소는 암호화폐 거래소 랭킹에서 찾을 수가 없어요. 일 거래량을 알 수가 없어요. 파이코인처럼 모바일 위주예요. 서비스가 전부 핸드폰 위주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세계 최초로 수수료가 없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었죠. 그래서 얘네들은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었는데 펀딩도 많이 받았어요. 펀딩도 많이 받았어요. 어, 증권거래도 좀 하긴 해요. 증권거래도 좀 하긴 하는데 아무튼 세계 최초로 수수료가 없는 어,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어, 모바일 위주다 이렇게 이제 되는 게 참 일단은 파이코인하고 그 공통분모가 잡히죠. 이천십삼 년에 생겼고 주식, 이티에프, 옵션, 암호화폐 등을 수수료 없이 하니까 지금 이용자가 한 오백오십만 명 정도 돼요. 아, 파이코인은 하게 되면 훨씬 많겠죠. 그것도 여기, 여기는 보안이 아주 잘 돼 있고 케이와이씨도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암호화폐라기보다 어떻게 보면 어, 엠앤에이 브로커, 금융 브로커 그런 쪽으로 하죠. 음, 그래서 모두를 위한 금융민주화를 목표로 한다. 화-, 인터페이스가 좋다. 접근, 접근성을 아주 좋게 한다. 그래서 여기를 박현주가 봤다. 음, 야, 박현주 답네. 근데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한 거 보면 뭐 대충 어느 정도 얘기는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로, 이, 이 로빈후드 거래소는 상장이 돼 있어요. 상장이 돼 있고 지금 이제 뭐 백팔 불 이렇게 어, 작년부터 해서 이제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라 있는 상태예요. 여기를 박현주회장이 봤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알, 어, 여기 이, 이 회사, 이, 이 거래소는 파이코인이랑 또 뭐가 비슷하냐면 암호화폐 회사지만 뭐 미국 전체는 아니고 유럽 전체도 아니고 뉴욕주의 이제 이 뉴욕주의 금융 여기에 라이센스를 취득을 했으니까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거죠. 아, 공식적으로 뉴욕주에서 인가를 받았으니까. 그리고 영국에서도 또 따로 신청해서 어, 영국 에프씨에이에서도 또 받아가지고 Financial Conduct, 영국 금융감독청이죠. 여기서도 오케이를 받아서, 그러니까 이런 어, 굉장히 보안이라든지 케이와이씨라든지 투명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막 이렇게 무조건 뭐, 뭐, 뭐 저기 뭐냐 그 무슨 탈중앙화니 무슨 뭐 거래 자유화니 거래 민주 이런 말을 비틀어서 어, 뒤로 돈 빼먹는 암호화폐 거래소와는 전혀 다른 거래소죠. 이런 데를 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한국에 있는 암호화폐랑도 많이 다르죠. 많이 다르죠. 그래서 이제 뉴욕주하고 영국에 이렇게 했는데 파이는 다 아시다시피 유럽 전체를 하는 미카의 그 승인을 딱 받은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이 박현주라는 사람하고 박현주라는 사람이 어, 살, 사, 사는 게 예, 파이 네트워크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뭐 말로는 무슨 뭐 미국이 망한다, 달러가 망한다 하면서 별 희한한 소리 하는 사람들 다 있던데 이런 사람들이 바보냐 말이죠. 쭉 이제 기존의 제도권과 융합할 수 있는 그런 접점을 찾아서 어, 그런 회사를 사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암호화폐 거래소를 인수하는데 왜 인수하게, 왜 인수하냐고 하니까 실물자산 토큰화, 여기에 정말 관심이 있다. 앞으로는 여기밖에 없다. 이건 파이코인의 모토거든요. 그냥 파이코인은 알더블유에이 토큰 자산화가 파이토, 파이코인의 학교 같으면 교훈이에요. 어, 그래서 지향하는 바가 같은 거죠. 파이코인 알더블유에이 관계 및 상호 연관성에 이제 코인훈이라는 분이 예전에 올려둔 건데 뭐 지금 봐도 아주 좋은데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알더블유에이는 실물 자산을 디지털 토큰 형태로 만들어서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이다. 그러니까 이런 아날로그 실물 경제와 디지털 경제 연결고리를 하는 게 알더블유에이죠. 앞으로 이게 이게 정말 돈 되는 거죠. 이건희 회장도 이천팔 년도에 이런 얘기를 한 거고. 파이 네트워크는 알더블유에이를 활용하여 사용자, 사용자들이 실물 자산을 쉽게 거래하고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게 파이 네트워크의 확장성과 실용성을 높이는 중요한 전략 중 하나다. 이렇게 정리를 아주 코인후이님이 잘 해놓으셨는데 다른 암호화폐들은 뭐 확장한다고 그러면 그냥 뭐 가짜건 보시건 도명이건 차명이건 막 하는데 아니라는 거죠. 늦게 가도 천천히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아, 박현주회장이 참 뭘, 뭐 예전부터 보면은 그러니까 이 친구 이제 음, 동원증권 법인부 있고 저 삼성증권 법인부 있을 때도 보면 정말 다르더니 기업도 이렇게 다르게 딱 보는데 파이코인하고 참 그러니까 파이코인도 이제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파이코인이 뭐 가격이 얼마다 뭐 근데 가격 이것도 이제 굉장히 무서운 거죠. 벌써 한 달 이상간 지금 한 달 이상간 이 가격에서 지금 계속 잘 하고 있잖아요. 특별한 이렇게 되면은 특별한 악재가 없는 한 이 가격 밑에서는 팔 사람이 없죠.
사는 사람도 아직은 안 사는 거죠. 그 lockup 해제 물량이 나오니까. 그런데 사는 사람들이 딱 붙을 때 이제 뭐가 나오겠죠. 어떤 게 나오게 되면 그때는 뭐 무서운 거죠. 포모 현상이 생기는 거죠. 지금 이제 한국 코스피 시장 같은 거 어, 전부 이제 포모가 붙는 거죠. 그래서 뭐 오천 간다 얼마 간다 하는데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제이피모건 회장이 아, 예, 더 올라갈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팔 거예요. <laughs> 이제 그랬잖아요. 마지막에 올라갈 때가 이제 거기서 이제 성공하는 사람과 곡소리 나는 사람이 갈려지는 거죠. 그런데 박현주회장도 그런 비슷한 얘기를 하는데 부동산은 이미 팔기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기사를 한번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어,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음, 그리고 어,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시고 또 부동산을 뭐 집을 샀으면 좋겠다. 근데 그게 음, 저기 뭐냐, 일론 머스크도 지금 집값 다 떨어진다 이제 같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 회사에도 투자를 아주 멋지게 잘했죠. 이게 스페이스X, 스페이스X가 지금 천오백조 되는데 십 년 전에 스페이스X 미래어셋이 투자한 게 이게 아주 뭐 돈을, 그래서 투자 결정할 때 창업자를 본다, 하고 있는 일을 본다. 이제 여기 쭉 이제 나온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했던데, 어디 세 가지를 얘기했던데, 어, 우주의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고 경쟁자도 없고, 아, 비즈니스, 어, 일론 머스크의 비즈니스는 세 가지 축이 있는데 지상과 우주의 하드웨어 인프라를 구축하는 사업이 있고, 하드웨어 구동을 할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고, 이 엑스에이아이가 이제 소프트웨어 담당 기업이고, 에, 그러니까 지상과 우주의 하드웨어 인프라, 그 다음에 하드웨어 구동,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때 이제 그 제이피 모건하고 붙었는데 제이피 모 일론 머스크가 아, 저기 미래어셋을 선택했다라는 거죠. 그게 십 년 전에 한 게 지금 어마무시하게 이제 돈 번다 그래갖고 이제 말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 그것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되면서 암호화폐 로빈후드 거래소 인식하는데 왜 하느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 거를 잘 좀 들어볼 필요가 있는데, 어, 그걸 제가 여기 나온 거를 중요한 것만 좀 가려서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어, 지금 뭐 한국, 미국, 중국, 인도 이십오 퍼센트씩 이제 분산 투자하고 있다. 부동산은 끝물이다. 반도체는 더 간다. 그러면서 어, 거래소를 인수한다는데 왜 하냐? 로빈후드 유럽에서 에스앤피 오백을 토큰화했죠. 지수를 토큰화해서 수수료 없는 거죠. 디지털 거래소를 인수하고 싶은 거는 토큰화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 이게 알더블유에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암호화폐, 그러니까 앞, 이제는 이제는 정말로 암호화폐 시대가 오는데, 일론 머스크도 얘기했지만 이제 각국이 막 돈을 막 더 찍어내야 될 건데, 왜 그러냐면 이제 생산 물량이 막 나올 거니까. 옛날에는 돈 함부로 찍어내면 인플레이션이 왔지만 돈을 찍어내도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는 세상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얘기한 그, 그 그래서 이제 돈은, 돈의 본질이, 화폐는 없어지지만 돈의 본질은 있습니다. 돈의 본질은 에너지라고 그랬잖아요. 이 에너지가 그냥 이렇게 뭐 유튜브에서 그냥 팟캐스트 나가서 얘기해서, 에너지는 어, 물질 에너지도 있고요. 사람의 생각 에너지도 있고요. 그리고 사람의 무의식과 잠재의식에 있는 감정 에너지가 있어요. 생각 에너지, 물질 에너지, 감정 에너지. 그런데 그런데 어, 물질 에너지만 일단은 얘기를 한 거죠. 왜 그러냐면 생각 에너지와 감정 에너지를 얘기하게 되면 이게 어, 형이상학적으로 가잖아요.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그렇지만 뭐 어느 정도 세상 살아보신 분들 아실 거 아니에요. 어, 생각 에너지와 감정 에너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특히 감정 에너지. 아이, 눈이 못 먹어도 고가 왜요? 감정이잖아요. 왜, 왜 못 먹는데 고를 하냐고. 어마무시한 거죠. 이성을 넘어버리니까. 아무튼 그런 얘긴데, 에, 아무튼 그러면서 지금 이제 에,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투자 모델을 한다. 그렇죠. 앞으로는 돈 버는 방법도 달라져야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알더블유 토큰 비즈니스 뭐 하려고 그러는데 실물자산 토큰화가 업계 키워드가 될 거다. 증권시장 어마무시하게 번, 바뀔 거다. 우리나라 벤처 투자이 어려운 게 출구 전략이 어렵다니까 팔고 나오기가 어려운 거예요. 뭐 외국 같으면 사업하다가 망하면 사업만 망하는 거지 그, 그 사람은 잘 먹고 잘 살자잖아요. 근데 우리는 창업주 뒷조사 다 해서 돈 다 찾아내죠. 그러니까 출구 전략이 한국은 정말 어렵죠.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뭐 crowding fund처럼 토큰화해서, 이게 토큰화해서 그러니까 파이에서 파이 벤처스를 뭐 달랑 그냥 뭐 한 일억 불 정도, 백만 불이었나요 그때? 어, 얼마 투자하고 난 다음에 우리 보고도 어떤 좋은 아이템이 있으면 같이 투자하라 그랬잖아요. 이거거든요. 그게 알더블유에이거든요. 씨디게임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파이는 지금 하고 있는 게 알더블유에이 토큰화를 암호화폐 중에서 제일 먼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유동성도 활성화되고 경제의 성장 모멘텀도 되고 설사 화폐가 없어진다 그래도 그, 그게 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알더블유에이 플랫폼을 만들고 싶어서 디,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인수하는 건데 지금 파이가 알더블유에이 플랫폼을 이미 만들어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암호화폐 거래와 암호화폐 거래하고 실물자산 토큰화를 결합해서 장기적으로 부를 증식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겠다. 왜 파이에서 파이 벤처스에 투자를 하고 씨디게임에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덱스 거래소를 만들고 에이엠엠 만드는지 이해가 되시죠? 똑같잖아요. 디지털 자산 거래하고 실물자산 토큰화. 장기적으로 부를 증식할 수 있는 구조. 그렇게 해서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싶고 블록체인 위에서 안전하게 거래 운용할 수 있는 투자 생태계를 만들 거다. 어떻게 해서? 로빈후드 거래소를 인수해서 로빈후드 거래소에서 주로 실물자산 토큰을 증권과 같이 매매하게 해서 파이코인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파이코인은 KYC, 케이와이비 같은 게 완벽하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박현주회장 같은 사람이 이렇게 인터뷰가 굉장히 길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안고 부분만 찾아갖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게 compliance예요. MiCA compliance. 그러니까 현행 법 제도와 맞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월급쟁이들이 투자할 수 있는 거죠. 현행 법 제도와 맞지 않는 것을 월급쟁이가 투자를 했다고 하면 월급쟁이 잘못하면 사표 쓰고 구상권으로 망해요. 근데 compliance가 다 돼 있는 암호화폐에 투자를 한다? 이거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파이가 자리를 잡게 되면 이 파이가 자리를 잡게 되면 이게 무섭게 오를 겁니다. 무섭게 오를 겁니다. 무섭게 오른다는 게 막 몇 배 오른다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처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상당히 많이 에, 오를 텐데 그게 지금 파이가 일 년간 내리면서 어떤 호재를 발표해도 올라가지 않았던 그 아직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 응축된 호재성 재료들이 올라갈 때는 빵빵빵빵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 불대에 있다가 삼 불대에 있다가 오 불대에 있다가 십 불대에 있다가 삼십 불대에 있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자리를 잡을 거라고요. 지금은 이십 센트에서 자리를 잡고 있지만. 왜? 박현주회장 같은 사람이 보는 미래를 파이코인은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 로빈후드 거래소는 진작에 뉴욕 금융청이나 영국 금융청 같은 데를 해서 증권관리위원 정부 공식기관에서 인정을 받았으니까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와는 질적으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거기서 아, 핸드폰으로만 하니까 아마 작전 같은 것도 했는데 게임스탑, 게임스탑 났었잖아요. 이게 그냥 모바일로 막 한번 그런 논란이 있었, 거기서 이제 하는 거죠. 거래량 추적이 안 된대요. 그래서 로빈후드 거래소는 일 거래량 추적이 안 되니까 작전하는 애들도 좋았나 봐. 게임스탑이 이제 그때 그랬었죠. 하, 그랬죠. 근데 핸드폰은 어떻죠? 보안이 철저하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어, 참 이제 미국 씨아이에이에서 미국 씨아이에이에서 이제 중국 공산당원들한테 그 아주 공식적으로 공문 보낸 게 핸드폰 사용 방법을 보냈던데 왜 그렇죠? 핸드폰은 다 추적이 가능하니까. 뭐 대포, 대포폰도 있기야 있겠지만. 그래서 왜 파이코인이 모바일로, 왜 케이와이씨를, 왜 알더블유에이를 하는 것이, 저도 막연히 감은 있었지만 박현주회장처럼 참 안목이 뛰어난 사람이 아, 로빈후드 거래소 인수하고 알더블유에이 토큰 한다 그러길래 어 이거는 파이코인이 하고 있는 건데. 그 부동산에 대한 거는 뭐 그냥 <clears throat> 잠깐 그것만 보여드릴게요. 부동산 궁금해 하시는 분도 많으실 테니까. 음, 어, 비트코인은 뭐 앞으로 자리를 잡았지만 가격 변동성은 클 것이다. 뭐 내린다는 소리 함부로 안 하죠. 앞으로 진화된 금융기업, 비트코인을 대체할 새로운 모델을 제, 제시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파이코인 새로운 모델을 지금 이미 만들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부동산은, 아, 이게 천구백구십 년도 초반부터 이게 사회 불평등, 야, 저, 미국이나 한국이나 양극화의 주 요인 중 하나가 부동산이다. 부동산 정책 실패다. 그러니까 신경제, 신경제 그래갖고 뭐 중국에서 싼 거 막 해갖고 세계의 공장 이래갖고 어, 그 돈이 전부 부동산하고 주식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주식은 이천팔 년도에 터졌죠. 네, 터졌는데 이게 이 양극화는 오래 갈 수 없잖아요. 언젠가는 이 불균형은 균형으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이 피크다. 그래서 미래에셋 부동산 판다. 미래에셋 여의도 사옥도 팔았다. 이조 원짜리 판교 테크원 타워도 팔았다.
요즘 아파트 값이 오르는 건 십 년간 공급을 안 했기 때문이다. 여긴데 정부가 나타나서 나, 나서서 임대 아파트 공급해야 된다. 뭐 이런 거. 땅이 없다 그러는데 종로 이가부터 쭉 가면 전부, 전부 이 층, 삼 층 건물이다. 압구정동도 그렇죠. 압구정동도 전부 이 층, 삼 층 건물이죠. 그래서 개발은 안 하고 땅만 갖고 있는 사람한테 세금 때릴 생각만 하지 말고 이게 여러 가지를 하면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아무튼 부동산은 뭐 상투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부동산 상, 부동산 상투는 벌써 나왔죠. 주식 상투는 아직 안 나왔지만 제이피 모건 회장이 얘기한 것처럼 그런 박현주회장이 아, 로빈후드 걸어서 인수하는데 그 이유가 알더블유에이 토큰이다. 오, 이거는 파이코인이 하고 있는 거네. 네, 감사합니다.